안녕하세요, 투데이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지난번 제가 첫 라이브를 성황리에 마치고, 정말 이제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요. 그날 저도 이제 사주를 굉장히 많이 풀었고, 그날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은 이제 제가 편집해서 현재 지금 하나씩 하나씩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기세를 모아서 이제 다음 라이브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번 주제는 말이죠. 저번에 질문이 많이 나왔던 게 이제 용신에 대한 얘기예요. 제 용신이 뭐예요? 저는 신강인가요? 신약인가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셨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제 용신의 개념, 용신이 뭘까요? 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사주를 풀면서 심도 있는 대화 나눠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과 좀 소통하고 수다도 떨고 이런저런 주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고 이제 본인 사주도 올려보시고 그러면서 저랑 좀 많은 소통, 이야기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10월 29일, 저녁 9시입니다. 9시, 밤 9시. 네, 이때 뵙겠습니다. 사주 보러 오세요.